안녕하세요, 욤이입니다. 뿅! 오늘은 AKG N400 노이즈 캔슬링 블루투스 이어폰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이 아이인데요. 제가 요거 쓴 지 한 달이 좀 넘었는데 이제서야 리뷰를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동안 좀 바빴거든요. 이미 출시된 지 두 달가량이 됐고 이미 많은 분들이 리뷰를 올리셨잖아요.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이 제품의 장점과 단점을 모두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가 느낀 점 위주로 말해보려고 합니다. 이 아이는 에어팟 프로보다 음질이 좋고요. 훨씬 좋아요. 아무래도 에이케이지가 음향 전문 기기 회사다 보니까 음질에는 정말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그런데 에어팟 프로보다 못한 게 바로 노이즈 캔슬링 성능! 전철이나 버스를 탔을 때 안티 노이즈를 발생을 시켜서 조용하게 주변을 만들어주는 수준은 에어팟 프로의 절반 정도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에어팟보다 노이즈 캔슬링 약해서 못 써먹을 정도냐? 그건 아니죠. 이건 제가 기존에 쓰던 제이비엘 일이공인데요. 에이케이지를 쓰다가 이거를 쓰면은 어 이렇게 지하철 탔을 때 시끄러웠나 할 정도로 체감이 많이 됐어요. 확실히 악기 소리에 집중을 할 수 있는 건 에이케이지가 짱이었어요. 노이즈 캔슬링 충분히 괜찮게 됩니다. 지하철이나 버스, 대중교통 이용하는 분들은 요거 필수적으로 구입을 해야지 된다고 봅니다. 이게 노이즈 cancelling이 있고 없고가 정말 실생활에서 많은 차이가 나기 때문에 한번 써보면은 요거 절대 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게 가격도 십만 원대 중반대이고 음질도 너무 좋고 노이즈 cancelling도 체감될 정도로 잘 되기 때문에 요거는 대중교통 이용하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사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 음악을 좋아하신다, 나는 음악 감상이 너무 좋아 하시는 분들은 꼭 구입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질이 정말 음아 음아 음아해요. 그리고 이게 구성품이 상당히 잘 나왔어요. 실리콘 ear tip이 대중소 세 가지가 있고 wingtip도 세 가지가 있어요. 그리고 Comply foam tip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요게 착용감이 별로다라고 하는 분들은 요 ear tip을 구멍에 맞는 걸로 잘 사용을 하시면 착용감이 훨씬 더 만족감이 올라갈 거예요. 착용감이 정말 좋아요. 제가 지금 이렇게 이어폰을 꼈잖아요. 음질도 좋고 가격도 좋고 다 좋은데 유일한 단점 한 가지가 바로 요! 꼈을 때 모양이 예쁘지가 않아요. 지금 잘 보이시나요? 제가 지금 끼고 있는데 보세요. 무엇을 느끼셨나요? 이게 이어버드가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꼈을 때 모양이 좀 이상하게 보일 수가 있어요. 이게 이렇게 측면에서 보면은 괜찮거든요. 근데 이렇게 정면에서 보면은 이렇게 튀어나온 게 보이죠? 이 제품 너무 좋고요. 음질도 좋고 노이즈 cancelling도 되고 너무 좋고, 그리고 앞으로 시승을 하면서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은 필수가 될 것 같아요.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은 필수적으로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귀에 꼈을 때 모양이 약간 예쁘지가 않기 때문에 그걸 참고하셔서 구입을 하면 되겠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다른 거는 뭐 괜찮고요. 요게 유일한 단점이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이 제품은 유에스비-C 타입 케이블을 이용하고요. 무선 충전이 되기 때문에 정말 좋아요. 이게 어떻게 십만 원 중반대의 제품이냐고요. 믿을 수가 없지. 일단 제가 한 달 이상 사용해본 소감을 말씀해드렸고요. 이 제품을 고민하고 있다면 저는 무조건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특히 나는 차가 없고 버스나 지하철을 이용하는 뚜벅이다 라고 하시면은 강력 추천드립니다. 제가 좀 광고 같은 멘트를 많이 했지만 어, 그만큼 만족도가 정말 큰 제품이고요. 고민하고 있다면 그냥 사세요. 제가 최근에 써봤던 제품들 중에 만족도가 일 위인 제품이 요 AKG N400입니다. 그러면 오늘 리뷰가 도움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 뿅!